아니 형, 그 어쩌다가 형 배달을 시키게 된 거야?
배가 갑자기 고픈 거야.
어.
아니 이게 좀 귀찮잖아.
아, 배달의 민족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찾는 게?
그때 마크하고 있을 때였나? 망구가 뭐 못했어. 뭐 왜 다이아를 못했나 뭐 못했어. 야, 그냥 밥이나 처시켜 이랬는데. <laughs> 밥을 너무 잘 시키는 거야. <laughs> 밥을 너무 잘 시켜가지고 그 이후로 이제 영양사 됐잖아.
진짜 대단하다 와.
그러니까 이거지. 걔가 일하는 시간에 내가 배달시킬 시간에 내가 일을 하겠다 이거지. 효율적.
이렇게 해가지고 배달의 민족 들어가지고 시키는 게 훨씬 빠른데 주소 알려주고 이런, 와, 그거까지 한다고?
아니 자기가 또 노력을 하더만.
아, 걔 비방으로 그거에 그거 맞지 말아봐.
막 그러니까 주위 조사하고 이러더만.
주위 맞지 말아봐.
아니 근데 맞아, 봤어요 여러분들. 저 쇼츠 대박 난 거 봤는데 이제는 걔가 우리한테 밥을 시켜줘야 되겠던데? 어? 형한테 시켜줘야 되겠더만. 무슨 이런
<laughs>
그래, 성태 때문에.
조회수가 100만 뷰가 넘더만 진짜로.
아니 쇼츠 개 잘 나오던데?
그러니까 형한테 시켜줘야 되겠더만. 어. 아 근데 걔가, 나 최근에 김치찌개를 시켜준 거야.
어.
근데 내가 우리 집 근처에 김치찌개를 시켰다가 너무 맛없어가지고 아예 안 먹고 있었어.
어.
근데 진짜 뭐 난 그 생각을 했어. 아, 이 정도면 지가 직접 끓여서 갖다 준 거야. <laughs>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아니 진짜 말이 안 돼가지고.
아니 근데 언급 미쳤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건 어디서 찾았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했다니까.
나 시켜봤어.
아, 형도 시켜봤나?
나 2번. 응.
<laughs> 두 번 시켜봤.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던데?
내 김치찌개 시킨 게 100만 뷰가 나왔다고? 밥 시켜주는데 그거 100만 뷰. <laughs> 말이 안 되죠 여러분들, 인정? 근데 그게 100만 뷰 나올 줄 누가 알겠냐고 그걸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숲 외부도 본다는 거잖아.
많이 보지.
그거 아니 그 숲 안 보는 사람들이 보더라.
그래.
그러니까 망구가 유명할 것 같은데.
그래서 나를 병신 또라이로 한다니까. 전화바로 야! 이지랄하면서 갑질하는 새끼로 한다니까. 어?
저 사람은 왜 계속 맨날 화가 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본다.
<laughs> 아, 근데 쇼츠만 보는 사람은 그럴 수도 있겠다. 예, 뭐냐?
구야, 그 밥 좀 야무지게 좀 시켜줘.
뭐야, 목소리가 안 좋으신데?
아니야, 이제 우리 이제 그거 야무지게, 야무지게.
야야야, 칠리탕수육, 칠리탕수육. 칠리탕수육, 칠리탕수육.
아니, 봉주님은 어른 입맛, 성태님은 아무거나 잘 드셔, 스트님은 애기 입맛, 철구님은 나 입맛을 잘 모르는데 애기 입맛인데 아무거나 잘 드신대. 그러면 애기 둘에 어른 둘이야. 아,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성태님 내가 이 시간에 맛있는 데가 거의 다 닫아가지고. 아, 봉주님, 아, 그래서 무야가 전화하셨구나.
이파리, 감미님 별풍선 봉준이 집이야.
인생 망할 뻔했다. 아, 진짜 장사 접을 뻔했다. 형님들 덕분에 형님들 감사합니다. 저 분위기에 배달까지 잘못 시켰으면 저 폐업했습니다.
와. 밥을 이렇게 했네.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나 이거 얼큰 먹을 건데. 나 얼큰 나도
먹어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내가 먹어.
그래? 형 이거 먹을래?
얼큰 먹을래?
나 얼큰 먹을래.
아, 근데 너무 맛있긴 해. 와,
아, 맛있다, 맛있지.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시키냐?
망고가 시킨 건가? 응. 와. 잘
아, 근데 여러분들 사실 해봤는데 재미 별로 없던데, 형들.
재밌는 걸 해야 돼.
아, 근데 개 맛있는데?
야, 국물이 미쳤다 이거.
야무진 데서 시켰다.
야, 근데 이거 존나 이거 어디야?
맛있지? 야, 근데 진짜 잘 시켜.
망구랑 잘 시켜.
아니, 근데 육수가 미쳤는데?
형도 그 구랑이한테 시켜달라 그래.
번호 알려줄 거야.
근데 진짜 개맛집인데?
잘해.
난 원래 이거 안 시켜 먹는데 이것도 어디서 찾냐?
FPS 하는데 어떻게 그 사플이 되냐?
여보세요?
예.
망구랑 우리가 일면식이 있지 않아?
아, 저희 초면.
아, 구랑님 그 거의 미슐랭급이라고 소문이 돌고 있거든?
제가 첫 주문에는 조금 질문을 드리는데.
그래, 나 봉준이 방송 봤거든? 완전 한식파야.
아, 약간 이제 정통 한식파.
10시쯤에 이렇게 배달을 좀 해주면 어떨까?
예. 그러면 혹시 손님분들이 몇 분이세요?
3명 정도?
술 먹방 이런 건 아니죠?
아, 술 먹방은 안 해. 술 먹방은 안 해.
와, 밥도 계란밥이야. 국도 미역국이고.
계란밥?
갑오징어 초무침에
LA 갈비랑? 아니 이거 도대체 이런 데가 어딨어?
이거 직접 하시는 데야?
배달로 시킨 것 같은데?
배달을 무슨 뭐 맛집을 주변에 다 알아보고 오시고 시킨다고 하던데?
와, 계란말이.
와, 진짜 망구랑 같은 매니저 있으면 좋겠다. 맨날 미역국 뭐 씨, 여기 교도소도 아니고 맨날 나오는 거 똑같아. 씨, 올드보이야. 미역국 제일 같아.
뭐 잠깐만, 나 생일이라고 설마 센스 있게 미역국까지.
오!
와, 진짜?
맞네.
메뉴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요.
설명 좀 해줘.
아, 일단 오늘 그 상우님이 생일이라고 하셔가지고 그래도 이제 생일에 초대하셨는데 이제 좀 어깨 좀 사시라고 생일상 같은 걸로 주문했고.
알고 시킨 거네.
가까이 주고. 밥 좀 더 줘. 밥, 빨리 대표줘. 응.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여기.
응.
뭐야?
밥이 일단 밥이 다른데? 뭔가 살짝?
반찬은 여기 거 먹으면 돼. 태구 형 앞에 있거든. 반찬. 망구랑한테 서비스 받아야 되겠다.
아, 근데 이거 국밥 아니고 맛있다요. 이거 일반 계란말이가 아니에요. 이 안에 이거 명란젓이 있어. 나 명란젓 개 좋아하거든요.
진짜 맛있다.
아, 이런 데가 있었어? 맨날 이런. 아, 진짜 거의 집밥 같네.
우와.
집밥 같고 좋다.
응? 평점!
5점. 별 5개, 별 5개. 맛있다.
남수님 감사합니다. 제가 자영업자 별 5개 먹고 삽니다. 감사합니다. 별 5개 리뷰 서비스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야, 망구야. 너 저기 그 오늘은 좀 약간 대량으로 시켜야 돼.
대량이요.
저기 그 뭐야. 6명 거.
6명 남자는 6인가요?
셋.
남자 셋, 여자 셋.
나 김치 부침개 먹고 싶어.
김치 부침개 먹고 싶대.
김치 부침개 확인이요.
해가지고 이거 야무지게 시켜줘. 빨리 오는 걸로.
혹시 양치하실 분?
알겠지?
예, 마지막 뭐라고 하셨죠?
야무지게 빨리 오는 걸로. 고마워.
고마워 형, 고마워.
고마워 형.
와.
와, 뭐야? 와, 근데 족발보쌈.
아니 근데 한 상이 더 있어.
한 개 더 있어. 예? 아니 몇 개를 시킨 거야, 망구랑?
우와.
와, 와, 와. 족발 보쌈, 주먹밥. 이거 뭐야, 이거 뭐. 무기 있네, 무.
묵사발인 것 같은데.
아, 묵사발을 시켰네.
와, 망구 센스 좋다.
그러네.
왜 계속 500억씩 넣거든.
500억 하나씩.
그래, 고맙다.
진짜 그만해요.
잘 먹겠습니다.
개맛있다.
며칠 잡는 거야, 그 루아는?
아, 근데 망구를 잘 시켰다 여기.
야무진데 시키긴 했네, 야무진데.
개맛있다.
맛있네.
부침개가 맛있어.
부침개 얼마나 맛있길래 계속 사연님이 부침개 부침개. 개맛있어. 진짜?
부침개를 좋아하네.
다이어트에 걸맞는 음식.
다이어트.
요거 하나 좀 이따 저 배달 좀 가능하나?
혹시 그 위고비 맞고 계신가요?
아니, 나 그거 싫어해.
아, 오케이. 멘트 받았습니다.
태양의 후예 보면서 먹고 싶어가지고 그 전에 내가 리뷰는 해줄게. 너도 유튜브 올릴 거 아니야?
너무 잘하신다. 센스가 너무 좋으시다.
참고로 나 하나 얘기할게. 나 애기 입맛이다.
정확하게 확인했습니다. 느낌이 왔어. 아가 입맛에 매운 거 못 드신다고 해서 좀 알딸딸으로 골라봤고, 그리고 이 시간 배달 음식은 거의 다 기름지고 살찌는 것밖에 없어서 그 중에서 제일 살 안 찌는 걸로 골랐고, 이따가 배달 오면 제가 설명 한번 드리고 싶은데 간단 설명 드려도 되겠습니까?
뭐야?
예, 스트님.
음식이 왔을 때 네가 이렇게 보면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아니요, 제가 처음 주문이시니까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너 이거 컨텐츠 이름 뭐야?
예.
배망의 배달? 이거 뭐라 그래야 돼? 뭐라 그래야 돼?
<laughs> 배달의 망구입니다.
평가 한번 냉정하게 가볼게. 일단 냉정하게 가볼게.
아니요. 덜 기름지고 가장 자극적이지 않은 걸 시켰고요.
오, 기대되는데?
네, 사이드는 그걸 좀 중화시켜줄 수 있는 사이드를 시켰어요. 그래서 사이드는 되도록이면 마지막에 마무리로 좀 곁들여 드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에 사이드를 먹고 중화될 수 있는. 좀 왔나요? 왔나 본데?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다이어트니까 오리고기를 시키고, 그리고 이거 국물은 중화될 수 있는 누룽지를 시켰는데? 바베큐 소스, 허니 머스타드, 바베큐. 오케이. 소스를 좀. 맛있는데? 이게 또 부추에 싸 먹어야지. 와. 아, 잘 시켰구만. 평점 5점에 4.6. 만점은 내가 안 줄게. 왜냐면 이거보다 더 퀄리티 높게 한번 다음에 가보자. 자, 제가 이제 또 여러분들 누룽지 정말 좋아합니다. 예. 아, 야, 잘 먹었다. 잘 시키네.
예.
망구야, 뭐하니?
저 화장실이요.
화장실에 가.
예.
그 뭐고, 어디 방송 중인가?
아니요, 방송 껐어요.
껐나? 그러면은 내 부탁이 있다. 그 8인분.
8인분.
술 먹방 할 거야, 술 먹방.
술 먹방 지금이요?
근데 애들이 비실비실해서 막 그렇게 많이 못 먹어. 한 7인분 시켜. 어?
스켈레톤 8명?
스켈레톤 8명.
알겠습니다.
니 뭐고? 아, 이상한 거 시킨네. 어려운 거 시키지 말라니까. 이거 뭐고? 이거 난자왔어 그런 거 아이가?
이게 뭐야? 새우와 관자와 샐러드래.
아, 감바스네, 감바스.
그래.
아, 마른 안주까지.
마른 안주.
마른 안주.
와우.
이거를 같이 왔는데.
이거 붓는 거야 뭐야?
포테이토도. 와.
소스야?
골뱅이 소면도 있네.
소스가 너무
마셔볼 사람.
골뱅이 또 왔네 이거.
뭔 향인데?
이게 배달의 망구 소스.
밥 먹고 그냥 진짜 밥 먹고 잘가 이러고.
왜 꼴리가?
나 갈게 하고 가. 술도 안 먹으니까.
구랑 누나. 그 봉준 씨 주소로 밥 4개만 빠른 거 맛있는 걸로 알짤딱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나. 예, 밥 4인분 그냥 제일 빠른 거 좀 부탁드릴게요.
제일 빠른 거 알겠어요.
네, 누나 감사합니다.
아, 막 시켜, 막 지수 돈으로 달 거니까.
네, 제 돈으로 빠르게.
막 시켜줘, 막.
네, 4인분.
빠르게.
네.
오, 좋다. 빨리
망구 왜 이렇게 잘 시키냐 얘가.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메뉴 선정
와, 냄새 지린다.
국물까지.
고소한 냄새 나네.
와, 우와, 맛있겠다.
그러니까.
노른자 싹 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묵국까지 시켰네. 역시 무 이런 거 어떻게 시켜?
와, 묵국 개 맛있다.
무로 시작해서 무로 가네요.
망구랑 누나가 휴방날에 우리 집들 다 근처를 찾아가지고 맛집을 찾는데.
아, 진짜?
어, 더 맛있는 데를 찾고 싶어서.
아니 개야무친데?
그 누나 진심이라니까 진짜?
50만 개 채워주셨네.
그러니까.
와.
와, 개맛있다 여기. 첫 끼라 그런가? 왜 이렇게 맛있지?
맛있네. 개맛있다. 나 원래 육회비빔밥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아, 육회 개맛있다.
아, 근데 묵국이 너무 좋다.
아, 지렸다.
육회도 추가했나봐. 좀 더.
맛있다.
물어봐야겠다, 어디서 시켰는지.
아니, 최근에 먹은 육회 비빔밥 중에 제일 맛있었는데.
인정.
아, 근데 망고 이런 말 되나?
예, 뭔데요?
아, 로시랑 내가 이번에 한 번 했는데 너무 이게 차이가 이게.
제가 듣기로는 로시가 밥은 잘 못 챙긴대요.
밥은 잘 못 챙기는데 이게 다르긴 하더라고. 이게 빠릿빠릿하던데 아주 그냥?
뭐가 얼마나 그렇게 빠릿빠릿했는데요.
빠릿빠릿하다니까. 이게 뭐야? 아, 이게 무슨 소떡소떡이야? 이거 뭐야 이거?
저거 뭐야? 진짜 소세지랑 떡이 온 거야?
아니, 내가 아는 그 그림은 그 소떡소떡 껴져 있는 그건 그 그림이었는데 뭐지?
아, 소떡소떡이 맞긴 하네. DIY 소떡소떡. <laughs> 내가 만들어 먹는 소떡소떡. <laughs> 소장님 생일상 저한테 부탁하실 거예요?
지금 좀 부탁.
진짜로요? 몇 인분이요? 1인분이요?
지금 10인분 이상.
10인분 이상? 저 살모사 분들한테 미리 말할게요. 살모사 당신들 생일 때까지도 먹는 걸로 뭐라 하는 거 아니야. 1, 2, 27시간 먹는 것까지도 먹는 뭐라 하지 마라 진짜.
그렇지!
13인분이라고? 소장님 제가 따뜻하게 모시겠습니다. 저 아직도 속마음속에 예전에 장어덮밥 그때 그거 아직도 속마음에 담고 있었거든요. 제가 아직 진짜 따뜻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그거 맛없었어.
이 게임 상대 써리치게 해놓고 제가 무조건
아니, 빨리 게임을 해, 게임을 해.
생일 축하합니다.
미쳤보네.
아, 이거 근데 큰일 난 게 이거.
메뉴가 뭐야? 쩐다 근데. 꽃게.
야, 하나같이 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
아, 근데 이게 돈 많이 썼을 것 같은데. 망구랑.
망구 이거 너무 많이 썼을 것 같은데?
기가 막히게 잘.
제박 씨 말은 하면서 먹읍시다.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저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말을 잃어버렸어요.
오빠 미역.
이거 뭐야?
전 육전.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생일날은 상에 빈자리가 있으면 안 돼. 이거 반박 불가 인정?
와. 와.
저 다 비어있는 거 봐. 저. 고기 4kg 아직 안 왔습니다, 형님.
맛있지?
미쳤다.
자, 그래도 망구랑 이제 시켜줬으니까 어떤지 이렇게 한 번씩 빠르게 맛있다고 해. 쟤도 쇼츠는 써야죠. 예.
아무도 말 안 하네.
너무 맛있어요.
우리 동네에 나 이런 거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이런 배달집.
아, 그러니까.
네, 나도 여기 동네 사는데 와.
나도 이런데 깜짝 놀랐다 진짜.
정말 대단하지 않아? 나는 오늘이 생일이었으면 좋겠어.
옆분은.
아, 나는 내 생일상에도 해줬었는데 망구랑 언니가 그때도 알아서 시켜주겠다는데 너무 잘 시켰다. 이게 약간 인스턴트도 없고.
아니 근데 어떻게 자기가 사는 동네도 아니고 이렇게 잘 시키지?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나도 이렇게 시켜본 적 없어.
망구 구독해주라. 쇽쇽쇽 쇼쇼쇼쇼쇼쇼.